내가 가야 할 길이 오르막길인지 내리막길인지, 내가 내려와야 될 때인지 무언가를 놔야 할 때인지를 점검해 볼 수 있는 안녕하세요. 옆집 픽으로 돌아왔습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천산진행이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책 표지만 봐도 뭔가 여행을 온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책 제목도 보고 듣다 예요. 김윤하 포토 에세이로 적혀 있는데요. 사실 저자는 참빛교회 담임 목사님이셨습니다. 은퇴하신 지 얼마 안 되셨고요. 섬에서 태어나셨다고 그래요. 그리고 섬에서 자라시고 자연 속에서 자란 그 어린 시절이 있기 때문에 어느 순간 목사님이 되시고 그리고 성지순례를 다니시고 우리나라를 돌아다니시고 그러시면서 사진에 취미가 붙어서 한 10여 년 전부터 사진 찍기 시작하시면서 남겨진 사진들과 그 사진을 보면서 또 생각이 되어지는 깊은 묵상의 글들이 모아 모아 모아져서 하루하루 매일 사진 찍은 거에 묵상글을 남기시고 그것들이 모아져서 한 권의 책으로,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린 책은 김윤하 포토 에세이 보고 듣다 라는 책입니다. 키아츠 출판사에서 나왔고요. 이 책을 제가 가져온 이유는 가을이잖아요. 어딘가 떠나고 싶은 생각도 들고 무언가에 좀 사색에 잠기고 싶은 생각도 들고 한 해를 한 3분의 2쯤 보내면서 좀 정리해보고 되돌아보고 뭔가 좀 점검해보고 싶은 그런 시간, 그런 계절이 가을이 아닐까 싶어서 그런 생각을 이끌어내고 생각을 정리하는데 참 좋겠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들고 왔습니다. 일단 사진만 보더라도 마음이 너무 평온해지고 뭔가 정말 깊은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사진과 내용들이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고요. 보시면 그냥 정말 하늘이 준 선물? 예, 그 순간순간들은 참 많이 담아 놓으셨어요. 일단 제가 첫 번째 픽한 페이지입니다. 보시면 오늘은 그냥 많이 읽어드릴게요. 이탈리아 돌로미티의 이른 아침, 민들레 들판에 서서 높은 산자락 위로 스며드는 햇살을 보았습니다. 갑자기 구름과 하늘이 교차하면서 하얀 민들레의 홀씨 위로 빛내림 은총이 쏟아졌습니다. 빛이 만든 3분간의 기적, 다시는 볼 수 없는 찰나의 순간이었습니다. 사진은 빛을 따라서 빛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예술입니다. 우리 인생도 빛이신 예수님이 임할 때 만들어지는 작품입니다. 누구에게나 참빛이 임하면 멋진 예술품으로 탄생합니다. 사진과 더불어서 이 빛이 드는 그 찰나의 순간을 담아낸 사진도 좋았지만 그 찰나의 빛을 보고 느끼신 목사님의 글이 긴 여운을 저한테는 남겨주었고요. 그리고 또 다른 사진 보시면요. 이번에도 빛과 나무들이 있습니다. 빛은 찾아옵니다 라는 페이지예요.
보면 자연은 빛이 있어야 생성하고 성장합니다. 그러나 자연이 빛을 찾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빛이 언제나 자연을 찾아와 생명을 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찾는 것 같지만 실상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찾아옵니다. 나무와 숲에 스며든 빛보다 작은 잎에 내려앉은 빛이 더 강렬하고 특별합니다. 지금 나는 저 강렬한 빛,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의 빛이 임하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그 자연을 바라보면서 느껴지는 목사님의 깊이가 저는 참 좋았어요. 주님과 함께 걷는 길이라는 페이지입니다. 이탈리아 돌로미티에는 군데군데 언덕 위에 집을 향해 올라가는 샛길들이 있습니다. 나는 작은 두 길이 가지런히 놓인 길을 걸었습니다. 저 두 길이 나의 사랑하는 주님과 항상 동행해서 만들어진 흔적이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혼자 걷는 인생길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걸어 저 언덕을 오르고 싶습니다. 정말 상상 속에 나올 직한 오르막길에 두 길이 있죠. 그리고 하늘이 보이고 집 한 채가 보이는 그 길. 이건 그림으로 그려내도 될 법한 그 길이 실제로 돌로미티에 있던 그 순간에 촬영하신 거죠. 같은 거를 보고 무언가를 느끼는 건 사람마다 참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 이 안에 있고 싶은 그 한 장의 사진입니다. 어렸을 때 군용 헬리콥터를 잠깐 탄 적이 있었는데 모든 세상이 황홀하게 보였습니다. 어른이 되어서 비행기를 타고 여행을 할 때면 어떻게 해서든 창가 자리에 앉으려고 애를 썼습니다. 작은 창을 통해서 바깥 세상을 보기 위해서였습니다. 몇 년 전 터키 갑바도기아에서 벌룬을 타고 멋진 풍경을 보았습니다. 벌룬은 비행기와는 달리 차단막 없이 세상을 바라볼 수 있었고 아주 천천히 움직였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비행기처럼 빠른 인생을 살기보다 벌룬처럼 천천히 가는 인생을 살겠다고 속도보다는 방향을, 많음보다는 깊음을 갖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벌룬을 타고 인생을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정말 방향, 깊이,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준 글과 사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거는 내려오는 길이라는 사진과 글입니다. 2300m 높이의 산까지 기차로 올랐습니다. 그러나 내려올 때는 걸어서 내려왔습니다. 내려오는 길이 이렇게 어려울 줄은 몰랐습니다. 오르는 길이 힘들고 어려운 줄만 알았습니다. 우리 인생에 오르는 길은 내 힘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내려오는 길은 더 큰 은혜가 필요합니다. 스스로 겸손해지고 조심해야 합니다. 오를 때는 내려와야 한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그러나 내려오는 것이 인생의 이치입니다. 내려와야 할 때 내려오는 겸손함이 필요합니다.
내려오는 것을 잘 해야 성숙한 그리스도인입니다. 내가 가야 할 길이 오르막길인지 내리막길인지, 내가 내려와야 될 때인지 무언가를 놔야 할 때인지를 점검해 볼 수 있는 묵상의 사진이 아니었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마지막을 보면 다시 봄을 기다리면서라는 사진이 있습니다. 힘든 한 해를 잘 보냈지만 마지막 잎새조차 떠나보내지 못하고 안간힘을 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난해의 아쉬움과 미련은 이제 가뿐히 내려놓고 다가올 봄을 기다려야겠습니다. 뿌리가 살아있으니까요. 믿음의 뿌리만 예수님에게 내려졌다면 어떤 척박한 환경이라 해도 인생의 봄은 다시 올 것입니다. 지금 바쁜 시간 속에서들 살고들 계시죠. 어디 여행할 시간 없고 어디 깊은 생각 사색할 시간 없이 빠르게 돌아가는 쳇바퀴 속에서 오히려 보고 듣다라는 이 책 한 권을 통해서 여행도 가보시고 사색도 즐기시고 내 안에 무언가를 발견하실 수 있는 그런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추천해드려요.